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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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짜라란. 자, 음. 그 추적은 뭔고 하니? 오케이? 뭔가 하면, 음. 결국 전수조사가 너무 힘들어. 그죠? 힘도 많이 들고 돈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그죠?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뭐다? 그냥 그 일부만 뽑아서, 음? 그지? 음, 뽑아서 그 전체의 데이터를 추정하는 건데, 워낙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건 이렇게 그 오해 타파가 되게 중요해요. 자, 오해 타파 첫 번째 코스. 자, 뭔가 하면요. 헤이, 가볼게요. 자, 한번 제가 아참, 전수라는 건 뭔지 알죠? 뭐야? 이런 거지. 뭐 오천만 한국인을 말하는 겁니다. 또 일부라는 건 뭐야? 일부라는 건 뭐 일부라는 건 뭔가 뭐 한 뭐, 뭐 백 명 안 그래, 그지? 보통 천 명 있잖아, 그지? 그런 거. 그런 거 있잖아, 그지? 그런 걸 말하는데, 좋아요. 이거는 말이죠. 어쨌거나 요거만 잘 이해하면 돼요. 대부분 그게 안 돼서 망하지. 음, 어려워요. 자, 걱정 마. 안 두드려요. 네가 백지에 해보게 할 거야.
어우.
백지영, 어쨌거나 백지, 백지영, 백지영, 백지영. 백지를 해봐야 돼. 백지영. 자, 음. 자, 뭘 시키느냐? 이거 시켜요. 뭔가 하면, 자, 음, 나 전수, 음, 주머니, 음, 주머니에 공이 되게 많아. 네 개 있어요. 네? 음, 자, 이 주머니에 나오는 수를 X라고 해볼게요. 해보면요, 뭐 나올 수 있냐? 영, 이, 사, 육. 이게 나올 수 있어요? 세상에, 그죠? 확률 얼마야? 하나씩 있으니까 일인 거지, 그지? 자, 근데 이게 설마 다 계산하면 얼마다? 계산 하나만 하나? 당연히 어, 삼이죠? 오케이. 계산해도 돼. 모르, 뭐, 안 믿어지면요. 그 다음 분산 구해보면요. 간다.
자, 이렇게. 어. 오네. 그렇죠? 음. 그리고 음, 이게 나오게 되겠어요. So 지금 제가 바라는 건 무엇인고 하니 여러분 이거 해봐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야죠. 뭔가 자, 여기서 이렇게 할게요. 여기서 자, 이렇게 여러분 해보세요. 이렇게 자, 뭔가 하면 이렇게 한 개 꺼내서 숫자 체크하고요. 다시 넣어요. 다시 넣고 다시 이렇게 딱 해서 두 번째 공 숫자 구해서 두 개 더한 다음에 그 두 개의 평균 낸, 오케이?
아,
음. 이모티콘 아닙니다. 오케이, 어쨌거나 그지? 평균 낸 숫자, 그 숫자가 이거일 때 이거에 대한 표를 만드시고요. 만들어 보시고 직접 요걸 한번 구해 보십시오.
안 돼.
오케이? 자, 해보세요. 음. 음. 해보세요. 이것만 하면 성공입니다. 네? 그죠? 이거죠. 지금 이거 this one 뭐 한 거니 지금? 지금 뭐 했냐면요, 이렇게 한 거지? 뭐니 이거? 두 개 뽑아서 나누기 한 거지. 뭐니? 이것은 두 개짜리 표본의 평균이에요. 오케이? 음, 그지? 어.
오, 그럼 깊은 의미가.
그렇죠. 오케이. 이거 모르는 우리가, 우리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오케이? 이것을 줄여서 표본 평균이라고 하고요. 이것을 엑스바라고 하는 것이죠. 엑스바. 오케이? 이것이 하트가 뭐다? 엑스바인 거고, 이게 뭐다? P 엑스바인 거고, 오케이? 그리고 이름이 그런 이름이 이름이 그런 거죠. 오케이? 그리고 이게 다르죠, 약간 그죠? 영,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되고 써보니까 어때요? 십육분의 십육분의 일, 십육분의 이, 십육분의 삼, 십육분의 사, 삼, 이, 이게 됩니다.
일.
그렇죠? 좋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러니까 분명히 이런 거지. 자, 간다. 표본 평균이란 그건 그냥 뭐니? 엔개의 샘플들의 합이야. 그거의 평균인 거지. 이것은 전혀 평균하고 같을 이유가 없는 거지, 그지? 안 그래? 그죠? 이, 이 표본 평균은 그죠? 저, 저 평균 저거 여기 그 그죠? 이엑스하고 같은 게 아니야. 존나 큰 오해죠. 가장 큰 오해지. 거기서 망하기 시작하는 거죠. 하지만 이걸 보니까 어때요? 이걸 보니까 이거의 평균을 내보면요. 즉 뭐죠? 표본 평균의 평균을 내면요. 딱 어때요? 딱 이렇게 되잖아요. 그지? 가운데로 딱 그래서 분명히 삼이 됩니다.
삼.
또 얘를 구하면요. 자, 느껴야 돼. 뭔가 하면 좋다.
오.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평탄하지만 얘는 어때요? 가운데로 점점 점점 이렇게 서요. 그지?
그렇구만.
그렇죠? 어. 내 말은 그지? 몰린다는 얘기지. 이렇게 뭐지? 그 표본조사의 특징은 가운데로 쏠리는 특징이 있다는, 있다는 얘기야. 전수조사에 비해서 이런 특징이 있는 것이지. 그걸 보여주는 책마다 보여줘요. 증명은 너무 어려워서 아무도 모르거든. 통계학과 말아요. 그런 거지. 그래서 뭐다? 이거는 줄어들어요. 어떻게 줄어드느냐? 계산은 네가 해라. 간다. 자, 이게 나오게 돼요.
좀 작게.
오케이? 음. 이거는 이게 돼요.
오.
즉 무엇인가 하면 공식이 아니라 개념이, 그러면서 공식이 나오죠. 뭔가 하면 자 간다. 그보다 m과 x바는 다르지만 하지만 m은 뭐랑 똑같다?
이 엑스가
그렇지. 그죠? 그게 똑같은 것이고, 그리고 이거 뭔가 하면 그 분산, 아, 요, 요, 그지?
그.
표본 평균치의 분산은 뭐다? 이것은 그 오케이? 그 표본의 개수만큼 줄어들게 돼요.
음.
그리고 시그마는
루트.
그 루트 n만큼 그 원본에 비해서 줄어들게 됩니다. 이것부터 이해하지 않으면 다 개소리인 거지. 뭘 풀어도 다 헛소리인 거지. 이거부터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니네들이 헛소리를 어 그래서 그렇게 헷갈리게 어, 되는 거죠.
신의 공부할 저기 좀 곱해주는구나.
그리고 이 팩트는 거대 월드도 다 적용이 됐죠. 이렇게 조그마한 건 되는 게 아니야. 그지? 뭔가 하면 이거 지울게. 음. 이 사실은 이것 저렇게 네 개짜리가 아니라 오천만 명 막 개 많은 월드라고 해도, 엄청나게 많은 월드라고 해도 여기서 뭐 한다? 이렇게 n개를 추출해서 다 더해서 나누기 n한. 자, 뭐라고요? 이거 지금 다 더해서, 그지 안 그래? n개를 더해서 나누기 n한 그런 평균에 대한, 표본 평균에 대한 분포를 해보면요. 얘에 비해서 어떻다?
맘.
평균은 똑같지만 가운데로 솟아오르는 그런 모양새를 가지게 되고 표준편차가 줄어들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 무의미한데 초반에 이거에 대한 내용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문제들이 왕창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케이? 어. 그걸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구분을 해야 되는 것이지. 그래서 뭘 물어봐요? 무의미하지만 뭐다? 물어보죠. 뭐 X bar, 그러니까 표본 평균의 범위가 뭐부터 뭐의 확률을 물어봐요. 그래서 어떻게 구하죠? 그런 걸 막 구한다면 이렇게 이걸 구한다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하겠죠.
오,
뭔가 하면 그것은 자, 볼까요? 비교해볼까요? 음, 자. 이게 이론적인 거지, 그지? 뭔가 하면 이렇게 하겠죠. 여기서 여기서 Z는 루트 n분의 시그마의 x bar 빼기 m으로 하겠지, 그지? 해서 이렇게 Z로 뭐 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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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바 이렇게 막 우리가 막 그 확률을 구하게 되는데, 아참 간단한 question 뭔가 하면요, 여러분 당연하지만 당근이지만 이거하고요 뭐가 더 크니?
밑에 거.
그렇죠. 왜냐하면 가운데로 쏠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더, 더 많이 그, 그 넓이가 나오게 된다는 것도 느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까지 몇 조까지인가 하면요, 말하자면 여기 그 거시기 어쨌든 이론적인 거야.
네?
아주 이론적인 거지. 아주 이론을 정확하게 이해시키는 거야. 딱 이론이지. 딱 백팔십 조까지, 그지? 안 그래? 그죠?
네.
어. 몇 개 안 되지, 그지? Right now, okay? Solve them, okay? 그런 거죠. 그러면 하면 거의 끝나는 겁니다.
아,
오케이? 네. 백팔십 조까지 한번 천천히 풀어보십시오. 오케이? 오해가 있으면 곤란하겠죠. 네.